어, 이거 뭐 재밌는 거 없나? 그렇지. 차량 주정차 단속 대상 즉시 차량 이동 유망? 어, 딱 좋았나 보다. 빨리 차 빼야 되겠어요. 안녕하세요, 가니가니입니다. 자, 제가 차량을 꽤 오랫동안 운행을 했어요. 뭐 초보 때부터 해가지고 막 이렇게 운행을 했는데, 차량을 운행하면서 제일 아까운 금전적인 것들 있죠. 뭐 기름값 이런 거는 뭐 당연한데 더 아까운 게 있어요. 이제 과태료죠. 내 의도와는 다르게 모르고 잠깐 주차를 했는데 과태료 끊긴 적이 있을 거예요. 주정차 딱지, 아, 좀 아까워요. 물론 불법 주정차 과태료가 아까우면은 불법 주정차를 하지 않는 것이 우선입니다. 불법 주정차 하면 안 돼요. 그런데 왜 우리 그런 경우 있잖아요. 잠깐 편의점 살짝 갔다 오는데, 혹은 주변 주차장이 만차여가지고 아 어쩔 수 없이 잠깐 세우고 어디 갔다 오는데, 이런 경우 과태료 끊긴 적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주정차 과태료 딱지를 끊기 전에 저한테 개별적으로 핸드폰으로 알람을 주는 서비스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정부에서 해주고 있는 거고요. 각 지자체별로도 약간 다를 수는 있어요. 조그만한 읍면 단위에서는 안 될 수도 있고요. 시 단위 정도 되면은 다 되는 것 같아요. 자, 우선 빨리 와보세요. <laughs> 옆에 오세요. 뿅! 자, 방금처럼 문자로 알림 메시지를 주는 서비스가 크게는 이렇게 어플로 깔아가지고 가입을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각 시청 홈페이지를 이용해가지고 가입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어요. 우선 어플로 하는 거 먼저 알려드릴게요. 자, 우리 어플 중에 보면 이렇게 플레이스토어에서 주정차 단속 알림 서비스라는 어플을 설치를 합니다. 우선 어플 설치하시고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들어가 보면은 자, 이천이십 년도 십일월부터 부산 동구에서도 이 서비스가 실행을 하고요. 전주는 꽤 오래 전부터 했거든요. 보면 이런 공지사항들이 있어요. 대부분 어느 정도 좀 스케일이 있는 시군, 여기는 함양군도 하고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공지사항들이 있습니다. 대부분 지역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주정차 단속 알림 서비스 통합 가입 도우미라고 나와 있고요. 자, 자, 제가 한번 지역 선택해 볼게요. 클릭. 전 전주기 때문에 전주를 해볼게요. 오, 전라북도. 어, 주 활동지가 이제 덕진구니까 덕진구를 할게요. 자, 여기 잘 보시면 여러분 군산시, 남원시 다 가입할 수 있어요. 다 가입을 하면 제가 만약에 군산을 갔다가 주정차 위반 카메라에 찍히면은 알람이 옵니다. 그래서 제가 자주 가는 지역 중심으로 가입을 하시는 게 좋아요. 우선 전주시 덕진구 가입하기, 가입 신청, 가입할게요. 자, 문자 알림 서비스 실시. 우리 시에서는 불법 주정차 단속 시 휴대폰으로 이런 뭐 간단한 내용이 있고요. 다음 페이지. 뭐 유의사항들이 있네. 한번 꼼꼼히 읽어보세요. 이 알림 서비스는 하루에 문자 한 통밖에 안 와요. 내가 만약에 딴 데 가서 또 찍힌다? 문자 안 옵니다. 자, 상습 반복적인 주정차 위반 차량은 서비스가 제한되며 일 일 일 회 알람이 온다는 얘기예요. 뭐 수시로 불법 주정차 하시면 안 돼요. 자, 모두 숙지하였습니다. 터치. 자, 쭉쭉쭉 읽어보시고 위 내용이 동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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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의합니다. 눌러주시고, 자, 차량 번호 쓸게요. 일사팔 저거저쩌구에 어쩌고저쩌고. 자, 이름도 쓰면 됩니다. 핸드폰 번호 쓰면 돼요. 자, 그리고 아래 보시면 자동 방지 번호라고 나와 있네요. 여기 옆에 있는 숫자 쓰시면 됩니다.
입력 완료. 자, 문자로 인증번호가 옵니다. 인증번호 쓰시면 돼요. 왔네요. 주정차 단속 알림 서비스. 자, 이렇게 인증번호 쓰고 인증하기. 인증이 완료되었대요. 확인. <laughs> 자, 제 개인정보가 있어가지고 가릴게요. 위 차량은 이미 신청하신 번호래요. 수정 페이지 가셔서 다시 수정이 가능합니다. 저는 이미 가입이 돼 있어요. 여기 아래 확인만 누르면 가입이 완료가 됩니다. 여러분들은. 자, 이번에는 인터넷 사이트를 통해서 가입하는 방법 안내해 드릴게요. 우선은 네이버 같은데 전주시청 검색해 볼게요. 여기 전주시청 홈페이지 들어가 볼게요. 자, 들어갔더니 뭐 코로나십구 나오고 전주시청 바로가기 여기 들어가면 됩니다. 자, 여기 들어가시게 되면은 위쪽에 통합 검색이라고 있어요. 여기에 불법 주정차까지만 써볼게요. 어, 여기 보니까 문자 알림 서비스라고 있네요. 불법 주정차 문자 알림 서비스, 이거 클릭합니다. 클릭해서 검색. 자, 관련 글이 여기 하나 나와 있네요. 전주시청 웹페이지에 이런 글이 있었네요. 클릭해보니까 여기 보시면은 어, 해당 페이지 주소가 나와 있어요. 링크 클릭하시고요. 들어가면은, 자, 들어가니까 뭐 파킹 에스엠에스 서비스네요. <laughs> 자, 서비스 안내 한번 꼼꼼히 읽어보시고요. 그리고 여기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은 어, 서비스 지역은 일반적인 도로지, 우리 횡단보도라든가 곡각지, 인도, 택시 승강장, 버스 승강장, 여기는 즉시 단속 구간이에요. 여기는 알림 안 가고 그냥 바로 찍어 버립니다. 물론 이런데 절대 주차하시면 안 돼요. 뭐 인도 개구리 주차 이거 절대 안 됩니다. 서비스 안내 같은 거 읽어보시고 신청 안내 읽어보시고 유의사항 한 번씩 읽어보시고요. 자, 오른쪽에 보면은 어, 각 시청마다 홈페이지 구성이 약간 다를 수 있는데 여기 서비스 신규 신청이라고 오른쪽에 나와 있네요. 이거 눌러서 들어가면은, 자, 여기에 개인정보 동의, 동의, 동의 해주시고, 자, 여기에 아까처럼 차량 번호라든가 이름이라든가 핸드폰 번호를 쓰고 자동 방지 번호 입력이 아래 꼭 쓰시고요. 입력 완료 누른 다음에 서비스가 가입이 완료가 됩니다. 자, 그리고 그 옆에 보면 서비스 수정 신청이라고 있어요. 이건 뭐냐면은 내 차량의 번호가 바뀌었다라든가 신규 차량을 구입했다라든가 했을 때는 서비스 수정 신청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서비스 탈퇴 신청도 할 수 있고요. 이 서비스를 받고 싶지 않을 때는 탈퇴를 하시면 됩니다. 끝! 자, 어떻게 잘 보셨나요? 이 어플을 깔았다고 해서 이걸 서비스를 가입했다라고 해서 막 무작위로 불법 주정차 하시면 안 돼요. 애시당초 이제 정부에서 오는 행운의 편지를 받지 않으려면은 불법 주정차를 안 해야 됩니다. 불법 주정차 하시면 안 돼요. 자, 근데 피치 못할 상황에서 이제 쓸 수 있는 그런 서비스고요. 이동식 카메라라든가 고정식 카메라 모두 찍히게 되면은 알람이 옵니다. 그럼 바로 즉시 차를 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우선은 문자 메시지는 하루에 한 번만 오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여기 세워두고 알람 와서 또 저기 옮겨가지고 또 찍겠다? 안 와요. 그리고 내가 전주시에서 가입을 했다라고 해서 옆에 있는 익산이라든가 군산이라든가 뭐 대전이라든가 이런 데서 문자가 오진 않아요. 거기도 각각 서비스를 가입을 하셔야지만 문자 메시지가 옵니다. 그래서 주로 활동하는 지역이 있으면 가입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메시지는 카메라 찍혀도 안 올 수도 있어요. 실제로 저도 안 온 적이 있었어요.
뭐 어쩌다 한 번이긴 하지만 거의 뭐 백 번 중에 한두 번은 안 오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서비스를 꼭 맹신하지 말고 불법 주정차 하지 말게요. 어쨌든 저는 이 어플로 <laughs> 돈을 벌고 있습니다. 벌었다는 표현보다는 과태료를 조금 피할 수 있었어요. 차량 오너분이라면 꼭 가입해 두시기를 권장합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됐으면 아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